안녕하세요, mes amis 여러분, 카티아조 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작부터 뭔가 좀 단정한 느낌 아닙니까? 레트로 드레스로 오늘의 주제를 시작합니다. 제가 오늘 이 레트로 원피스를 보여드리는데, 오늘 보여드리는 이 레트로 원피스는 재클린케네디, 오드리 햅번 이런 옛날 그 패션의 아이콘으로 유명했던 분들이 생각나게 하는 그런 룩인데요. 이렇게 블랙 원피스 하나 갖고 있으면 되게 좋은 게 하객룩으로 결혼식장도 갈 수 있고, 그리고 조금 제 나이에는 안 좋은 일로 갈 때가 좀 많은데 장례식장도 갈 수 있고, 이렇게 어떤 이렇게 좀 갖추고 가야 될 곳에 갈 때 되게 좋아요. 근데 전체가 블랙이라면 조금 더 무겁고 답답할 수 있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넓은 레트로 딱 돼 있는 넓은 카라에 테일러 카라가 있는데, 요게 아주 누디한 핑크색이에요. 그래서 블랙하고 누디한 핑크가 같이 이렇게 조화가 돼서 너무 어둡지 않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실 이 리본 밑에 여기 고무줄이거든요. 여기 고무줄인데 골드 단추가 이렇게 있고, 여기 리본을 이렇게 딱 묶고, 여기 소재가 요로 시폰이라 그래서 여기 이렇게 스판 이렇게 텐션이 있는 그런 여름 소재인데요. 은은한 광택이 있고 소매도 이렇게 넓어가지고 바람이 이렇게 살랑살랑 하면서 덥지 않게, 블랙은 더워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름에 이렇게 살짝 광이 있는 게 좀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텐션이 좀 있어가지고 편한 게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 블랙 같은 경우는 롱드레스를 입을 때도 되게 많은데, 요거 같은 경우는 다리 딱 무릎 밑으로 가려줄 때 가려주고, 그리고 허리도 고무줄이어가지고 조금 더 편하고, 그리고 고무줄일 때 앞에 이렇게 벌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리본으로 딱 묶고, 제가 오늘은 이렇게 진주 이렇게 꽃하고 진주 귀걸이하고 머리에도 높이 묶어서 이렇게 리본까지 묶어봤는데요. 좀 상큼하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요거를 되게 격식 있게 갖추고 머리를 완전 올백으로 아주 단정하게 묶어서 입으셔도 괜찮고요. 딱 이렇게 단발머리인 분들도 되게 잘 어울릴 거예요. 왜냐면 복고 드레스는 단발하고도 되게 잘 어울리시잖아요. 그리고 요런 미니 클러치나 요런 거 정도 요렇게 들고, 제가 밑에도 레이스 슈즈 블랙으로 신었거든요. 요렇게 하면은 어디든지 딱 갖추고 갈 수 있고, 어디 가도 예의에 벗어나지 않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좀 카라가 넓으면 얼굴도 너무 커 보이지 않게 그렇게 답답하지 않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드레스예요. 그럼 제가 이렇게 같은 디자인의 다른 드레스를 입고 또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이번에는 똑같은 디자인인데 다른 소재, 다른 패턴의 드레스로 입고 왔습니다. 요거는 아까는 요루 사틴이라 그래가지고 블랙 그 사틴에다가 카라가 면으로 된 거였는데요. 요번엔 전체적으로 그 레이온 크레이프로 차가운 그런 소재고요. 안에는 똑같이 아까랑 똑같이 그 여기 몸판에만 쉬폰 안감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같은 디자인인데 조금 더 약간 루즈한 느낌? 조금 더 이렇게 조금 툭 이렇게 처지는 느낌이 드는데요. 아이보리인데 이렇게 뭔가 레몬 옐로우 같은, 그러니까 옐로우에다가 우유를 이렇게 딱 타가지고 그런 색깔에다가 여기 이렇게 조그맣게 잔잔하게 보리쌀 같은 그런 패턴이 있어요. 반복적으로. 그러니까 우리 비칼라 드레스 있잖아요. 그거하고 같은 소재예요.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허리를 묶어가지고 입었는데 뒤태 한번 봐주시면 여기 보면 뒤에도 약간 조금 잘록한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카라까지 요거는 같은 소재이고요. 아까 것도 그렇고 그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이렇게 주머니도 있어요. 주머니도 있고 여기가 그냥 H가 아니고 조금 넉넉한 그렇고요. 그리고 요거를 아까는 안 보여드렸는데 제가 요렇게 풀어서 여기 이밴드 요렇게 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그냥 요렇게 셔츠처럼 입을 수 있는데 아까 블랙 같은 경우는 저는 이렇게 리본을 딱 매서 입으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셔츠 원피스처럼 그냥 요렇게 풀러서 입어보실 수도 있어요. 조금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물론 요걸로 강조해서 입으시면 조금 더 정장 같은 느낌이고 요렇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한 모습이고요. 같은 드레스지만 정말 다른 느낌이죠. 그래서 어떤 고객님 그러시더라고요. 카티아조는 색깔이나 이렇게 소재에 따라서 너무 다른 옷처럼 보여요. 그런데 정말 제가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아까는 굉장히 갖춰진 듯, 요거는 어떻게 보면 조금 셔츠 원피스 같은 그런 느낌으로 그렇게 다른 느낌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 레트로 원피스 하객룩으로 또는 또 안 좋은 그 장례식장 갈 때 이럴 때도 할 수 있는 레트로 원피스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아까는 설명을 빼먹었는데 제가 이렇게 팔을 접어서 입으실 수 있게 안에도 이만큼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왜 팔이 아주 짧으시거나 아니면 팔목이 너무 여기만 가늘어서 요거 저는 꼭 보여줘야 돼요 하는 분들은 이렇게 접어서 입으실 수 있어요. 접어서 다리미로 한번 눌러주시면 좋고요. 저처럼 뼈대 굵은 집안에 태어난 팔목이 두꺼운 사람들은 <laughs> 내려야 돼요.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A라인 넓은 이렇게 팔로 입으시는 게 좋아요. 어쨌든 두 가지로 입으시라고 그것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또 체형에 따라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은 좀 짧게 준비했는데 재밌으셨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이야기로 제가 찾아뵐게요. 여러분 요즘 건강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또 일교차가 많기도 하니까 아우터도 잘 갖고 다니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메자미 여러분, 안녕.